아이고, 우리 이장님 여기서 이렇게 저기 <laughs> 여기저기 다 저기 위원회로 다니고 계신 것 같아요.
아유, 준비하시냐. 네, 고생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준비하시느냐.
님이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태극기 화이팅! 네. <laughs> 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네.
차담회 하시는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아니, 좀 인사 좀 이렇게 드리고. 고맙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임호선 국회의원님 인사 좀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네, 아유, 준비에 고생 많으셨겠어요.
안녕하세요.
우리 원남 화이팅! 네. 네.
이상으로 제삼십일 회 음성군 의용소방대 소방기술경연대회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단체 사진 촬영이 있을 예정, 단체 사진 촬영이 있을 예정이오니 내빈 여러분께서는 단상 앞으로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 화이팅. 네, 아유, 대장님, 네, 고생하세요. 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단상 우측에 다과회장이 마련되어 있사오니 내
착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의자 앞에 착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아직 못 먹고 있습니다. 그래서.
안녕하세요.
임호선 국회의원님이세요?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임호선 국회의원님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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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네, 화이팅입니다.
임호선 국회의원님이세요?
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네, 화이팅, 네, 멋지게, 네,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열 시부터 의용소방대 기술경연대회를 시작할 예정이오니 각 대, 각 대에서는 운동장에 의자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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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입니다. 네, 예, 예,
그리고 수상자, 수상자 여러분께서는
안녕하세요.
예,
임호선
소위전담
예, 화이팅입니다.
국회의원님이세요?
의용소방대 옆에 마련되어 있는 자리, 자리로 지금 착석해 주시기
네, 화이팅입니다. 예, 어이, 멋지세요. 예, 화이팅입니다.
예.
바랍니다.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아, 원래 요즘에 활동량이 많아갖고
예,
국회 왔다 갔다 하고 여기 또 지역구.
우선 이번 대, 두 번째이신 소위전담 의용소방대 먼저 자리 착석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르락 내리락 하느냐고. 예. 아, 안녕하세요. 잘 계셨어요? 예, 늘 멋지세요. 아이고, 또, 이렇게 하고 계시니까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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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달라고 계시네. 예. 예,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대장님 고생 많으세요. 예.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임호선 국회의원님이세요. 예. 고생하십니다.
다음은 선수대표 선서가 있겠습니다. 선수대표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김희식 소위 전담 의용 소방대장님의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빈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 분씩 소개해 올릴 때마다 뜨거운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대한민국의 중심 상상대로의 음성을 위해 온몸을 헌신하시는 조병옥 음성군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지역사회와 충청북도 소방발전을 위해 노력해 주시는 더불어민주당 임호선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표창장 충북 음성소방서 소위전담 의용소방대 성우반장 권혁환. 귀하께서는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지역사회 안전과 의용소방대 발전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오일 충청북도지사 김영환. 의용소방대 대원 박세원. 위 사람은 평소 투철한 사명감과 봉사정신으로 대한민국의 중심 행복한 음성 건설을 이바지하였으며 특히 화재 진압과 인명구조 활동에 헌신하여 재난 대비 업무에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오일 음성군수 조병옥. 대원 박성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바로.
표창장 맹동 남성 의용소방대 보급반장 김기천. 귀하는 확고한 국가관과 투철한 사명감으로 화재 진압 및 예방활동 및 맡은 바 임무를 성실히 수행하여 소방행정 신뢰를 높이, 높이는 데 기여한 공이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오일 국회의원 임호선.
축하드립니다.
표창장 생극 전담 의용소방대 부대장 김홍삼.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예, 존경하는 소방가족 여러분, 그리고 자리를 함께해 주신 내빈 여러분 반갑습니다. 군수 조병옥입니다. 어, 먼저 오늘 서른한 번째 맞는 소방기술 경연대회 및 한마음 다짐대회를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어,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오늘 행사를 훌륭하게 준비해 주신 방효용 연합대장님을 비롯해서 어, 특히 우리 소위 이 김희식 대장님을 비롯한 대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또 이 자리를 축하해서 함께해 주신 안혜성 군의회 의장님과 의원님 여러분, 임호선 국회의원님, 이상정 도의원님, 노금식 도의원님, 또 김도영, 어, 충청북도 소방연합 대장님을 비롯한 시군 대장님들 모두가 이렇게 함께해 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늘 우리, 에, 의용 소방, 소방가족 여러분을 보면은 우리 음성 군민의 에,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서, 어, 솔선수범하고 있고, 화재 현장이나 구조 구급이 필요한 곳이 있으면은 늘 먼저, 어, 출동해서, 어, 우리 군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켜주셨습니다. 그동안 노고에 대해서 이 자리를 빌어서 진심으로, 어, 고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특히 우리 소방은 우리 음성군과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 민선 칠 기 때 소방복합치유센터, 지금으로 하면 저 소방병원인데 국립소방병원을 저희가 유치를 했고, 현재 공사가 한창 진행 중에 있어서 이천이십오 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운영이 시작됩니다. 어, 이와 같이, 어, 국립소방병원이 들어옴으로 인해서 우리 음성군은, 어, 소방 관련 소방산업진흥센터를 비롯해서 소방치유힐링센터, 일일구 구급안전센터 등 소방 클러스터를 구축하기 위해서 모든 노력을 다 쏟아붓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음성군이 소방과 관련된 각종 유관기관은 물론이고 소방산업이 육성되는 그런 지역으로 발돋움해서 소방산업 클러스터가 조성될 것으로 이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소방산업 클러스터 조성은, 어, 윤석열 정부, 윤석열 대통령 지역 공약에도, 어, 반영이 되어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앞으로 여러분과 함께 소방산업 열심히 키워나가도록 하겠다는 약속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어, 소방기술 경연대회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함께하신 모든 분들 오늘도 안전한 가운데 오늘 행사가 잘 마무리되고 늘 행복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국회의원 임호선입니다. 오늘 서른한 번째 소방기술 경연대회 및 한마음 다짐대회를 갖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조병옥 군수님, 안혜성 의장님 앞에서 좋은 말씀 많이 주셨고 또 김철기 우리 소방서장님께서도 좋은 말씀 주셨기 때문에 저는 간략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소방가족하고 경찰은 제가 삼십오 년간 경찰을 근무했는데 칠십이 년까지 한 가족이었습니다. 칠십이 년 음, 어, 부터 이제, 이제 소방이 경찰하고 분리되는데 제가 국회 행정안전위원회에서 활동하면서 우리 오영환 소방 출신 국회의원하고 둘이 힘을 합쳐서 국립소방병원 그 법도 통과시키고 우리 의용소방대나 우리 소방관들의 안전을 위해서 국가 예산 또 관련 법령 정비 등 많은 같이 화-, 활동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어, 앞으로도 군수님께서 또 의장님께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어, 우리 음성군이 정말 대한민국 소방의 중심이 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행사 준비를 해주신 방효용, 어, 연합회장님 그리고 김희식 우리 소위 대장님을 비롯한 대원 여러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이 자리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모든 내빈 여러분, 특히 김노영 우리 도 회장님과 각 시군 회장님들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신흥섭 여기 우리 노인회장님 또, 어, 함께 자리해 주셨는데 에, 우리 기관사회단체장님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리겠다는 말씀드리고요. 오늘, 어, 소방기술경연대회 성공리에 마무리하시기를 기원드리면서 국회에서 더 열심히 뒷바라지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서 우리 선수 일동은 제삼십 회 음성군 의용소방대 소방기술경연대회에 참가하면서 다음과 같이 선서합니다. 하나, 우리는 경기 중에 규칙과 질서를 지킨다. 하나, 우리는 경기에 참여함에 있어 최선을 다한다. 하나, 우리는 안전을 생각하며 정정당당하게 경기에 임한다. 하나, 우리는 심판 판정을 존중하며 끝까지 규정의 미를 거둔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오일 선수대표 소위전당 의용소방대 홍국희.
개회를 선언합니다.
네, 끝으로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정말 몰랐니? 자기 행복인 걸 이제 알겠니? 자기를 만났어. 이번에 한 번 더 해봐. 땅을 알았고 같이 노래하네. 땅을 담았어.